이렇게 선교 축제를 하면서 아, 우리 권, 정현우 권사님이 이렇게 여기 누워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저 권사님이 저렇게 힘들게 하시는데, 어? 참 서로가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오늘 우리 최준호 팀장님도 말씀하셨지만 봤을 때 정말 그분을 긍휼히 여기게 돼. 우리는 서로 아, 얼마나 힘드실까, 저분은 왜 저렇게 하실까. 저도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고 또 노력을 하고 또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해야 같은 뭐 하다못해 이제 유은경 집사도 이렇게 여기서 뭐 찬양을 하고 뭐 하지만 그런 마음을 안 먹고 어떨 때 뭐 다른 생각을 하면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더라고요. 항상 긍휼히 여기고, 어? 그분을 아 진짜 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마음을 봤을 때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지, 아 저거 왜 저렇게 할까 막, 어? 내 생각은 다르다고 해서 그거는 아닌 것 같아. 어? 정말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, 어, 많이 느꼈고, 그래서 그때 보면은 사실, 사실 장로님도 이거 그 인원을 이렇게 한 명 뭐 여기 왜 나왔는지 그거 하는 거는 솔직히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되더라고요. 이거 왜 그렇게 해놔 했는데 뭐 아무튼 뭐, 뭐 지나고 나니까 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합력해서 선으로 이루어주시고 또, 아, 우리가 이렇게 좀 요번에 또 좋은 게 이렇게 하다 보면서 제가 더 하나 또 하나 느낀 거는 어, 여기 안에 어떤 분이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분 나는 저기 뭐야 우리 저 여성교에서 우리 영입을 했나 그래서 바빠서 권사님이. 근데 어, 인간회장이 사모님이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이게 이런 사역을 하니까 내가 얼굴을 뵙지. 아, 그래서 이게 또 중요하구나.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런 걸 느끼고, 아무튼 뭐 모든 분 다 고생했지만 우리 서현옥 우리 회장님, 우리 정현우 권사님 너무 수고 많으셨고, 또 우리 임관우 회장님, 사모님 고생 많으셨는데, 아, 정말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리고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네.